자, 2부 예배 우리 제목은 제자로 부르신 이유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드리겠는데요. 우리가 제자로 부르신 것도 중요하지만 여러분과 저는 꼭 기억해야 될 게 뭐냐면 우리가 하나님 자녀로 부르셨다는 게 여러분의 감사가 이제 되어져야 돼요. 여러분과 저는 죄와 사단과 지옥 권세에서 영원히 망할 수밖에 없었는데 하나님 은혜로 여러분과 제가 하나님 자녀로 하나님이 신분을 바꾸주셨어요. 여러분 사실 이걸로 너무 감사할 뿐만 아니라 진짜 자다가도 감사해야 되고 여러분이 진짜 일어나서도 감사해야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여러분과 저를 이제 우리 당진예전교회 70교회 붙박이 제자 또 현장 붙박이 제자로 우리 중직자로 하나님이 또 훈련시키셔서 세우실 겁니다. 그래서 로마서 16장에 응답받았던 우리 전도자의 보호자, 동역자, 식주인, 사랑하고 인정하고 수고하고 친척, 그 응답을 하나님이 여러분과 저에게 주실 겁니다. 그래서 언약을 딱 붙잡으시길 바라고요. 그 다음에 중요한 게 뭐냐면 하나님 여러분과 저를 전도자로 하나님이 부르시고 또 하나님이 사용을 하실 겁니다. 그 영적 의사로 하나님 여러분과 저를 부르셨다는 걸 꼭 기억하시고 이 자부심을 갖고 또 현장 속에서 승리하는 참된 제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자로 부르신 이유 여러분이 아셔야 되는데, 첫 번째 보니까 하나님 여러분과 저를 제자로 부르셨는데 하나님이 여러분과 저를 너무 사랑하셔요. 왜냐하면 여러분과 저는 하나님의 영원한 뭡니까? 기업입니다. 그죠? 우리 삼성그룹이 삼성그룹을 뭐 이렇게 파산시킬 일이 없잖아요. 그죠? 너무 중요하니까 지금 계속 하고 있고 또 자녀들에게 그걸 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잖아요. 그것처럼 여러분 가정은 얼마나 소중한 존재냐. 하나님이 보시기에 가장 소중한 그런 기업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자녀이기 때문에 여러분과 저는 이제 뭐 하면 되냐? 여러분과 저는 기다리면 됩니다. 그래서 어떻게 기다려야 되냐? 여러분은 말씀 붙잡고 기다려야 돼요. 그죠? 그래서 여러분과 저는 뭘 붙잡고 기다려야 되냐면 영원한 약속, 영원한 언약, 이걸 붙잡는 거죠. 그럼 영원한 언약이 뭐냐? 바로 이 갈보리산 언약입니다. 갈보리산에서 어떤 일이 벌어졌습니까? 우리 예수님이 여기서 십자가 지신 곳이 갈보리산이죠. 그리고 아브라함이 이삭을 드렸을 때 이삭 대신 수양을 준비한 그 현장이 어디냐면 바로 갈보리산입니다. 갈보리산은 뭡니까? 요한복음 19장 30절 보면 다 이루었다. 그 다 이룬 현장이 어디냐면 바로 갈보리산 현장입니다. 그죠? 그 여러분 가지고 갈보리산 언약을 붙잡는다. 그거는 그리스도를 붙잡는다는 거예요. 그리스도가 나의 모든 문제를 십자가에서 다 해결했다.
내가 죽어야 되는데 대신 예수님이 죽으셨다. 이삭이 죽어야 되는데 춘향이 죽으셨다. 우리가 그 언약을 굳게 붙잡는 겁니다. 여러분 문제 사건 일어날 때마다 예수님이 나의 모든 문제를 갈보리산에서 다 끝내셨다. 이걸 여러분 믿는 겁니다. 그죠? 그 언약 붙잡았을 때 어떤 일이 벌어지냐? 모든 흑암 주식들이 다 무너집니다. 이거 붙잡았을 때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구원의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는 어떤 언약을 붙잡아야 되냐? 예수님이 제자들을 부르셔서 부활하신 후에 뭐합니까? 40일 동안 여기서 훈련시키셨다니까요. 그죠? 이제까지 3년 동안 공생애에서 훈련시킨 것을 핵심을 다시 한번 전달한 겁니다. 여기서 뭘 바꿨냐? 각인 뿌리 체질을 바꾼 거예요. 뭐 했습니까? 집중 훈련을 시킨 겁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도 뭐 해야 되냐? 앞으로 집중 훈련을 해야 됩니다. 우리가 주일만 이 집중 훈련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이 평상시 이 집중 훈련을 해야 돼요. 1박 2일, 뭐 2박 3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앞으로 여러분 추석 명절 이런 날 되면 여러분이 함께 교회에 모여서 아니면 펜션을 빌려서 집중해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우리는 각인 뿌리 체질이 안 바뀌어요. 그 예수님이 이 제자들을 불러놓고 40일 동안 뭡니까? 여기서 집중을 한 거예요. 그때 이제 각인 뿌리 체질이 바뀌었죠. 그리고 그것을 계속 기도하는 가운데 뭘 발견했냐? 미션을 발견한 거예요. 여러분이 진짜 말씀 집중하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미션이 발견되어집니다. 그죠? 여러분이 진짜 문제 터졌다 곰곰이 생각하면 뭡니까? 답이 나오잖아요. 그죠? 그것처럼 여러분과 제가 진짜 말씀 들으면서 계속 집중하다 보면 뭐가 나오냐? 미션이 나옵니다. 아, 하나님이 나를 이렇게 부르셨구나. 하나님이 우리 교회를 이렇게 섬기라고 부르셨구나. 내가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될 걸 하나님이 알고 하나님 부르셨구나. 이런 미션들이 다 발견이 되어진다니까요. 그죠? 그래서 목사님들도 이제 막 신학 가기 전에 40일 집중하고, 그 다음 연초에 또 2박 3일 동안 금식하고 집중할 가운데 하나님께서 미션을 주신 것처럼, 여러분 이런 훈련이 필요합니다. 여러분이 그렇게 못할지라도 여러분 하루에 진짜만 10분이라도 여러분이 좀 집중해 보세요. 그러면 뭐가 나오냐? 딱 이렇게 미션이 나옵니다. 답이 나옵니다. 그죠? 베드로는 내가 이걸 해야 되겠구나. 그죠? 야고보는 내가 이걸 해야 되겠구나. 이런 게 발견이 되어진다니까요. 우리 바울도 이 집중하는 가운데 이 응답을 받은 거죠. 그리고 여러분과 저는 이때 하나님 나라가 임하죠. 그리고 뭐 어떤 언약입니까? 마가다락방 언약입니다. 그죠? 여기서 뭐 받았습니까? 성령 충만 받은 거예요. 가장 중요한 기도가 뭐냐면 오력과 성령 충만이라고 그랬죠. 여러분이 다른 거 이거 주세요 저거 주세요 그 기도도 필요하지만 사실 여러분이 뭐 기도해야 되냐? 하나님 나에게 성령 충만과 오력을 주옵소서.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하나님 여러분과 저에게 성령 충만을 주십니다. 그러면 성령 충만 받으면 여기서 다 나오는 거예요. 지혜도 나오고 능력도 나오고 달란트도 나오고 뭔가 은사도 나오고 다 나오는 겁니다. 그죠? 근데 결론적으로 뭡니까?
사도행전 1장 8절 보니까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받고 뭐 되리라? 증인 되리라. 치유 역사 일어나면서 증인 될 수밖에 없는 뭐 응답을 받은 거예요. 그러면 성령 충만 진짜 받으면 어떻게 됩니까? 진짜 증거 주셔서 증인 되어지는 응답을 받는 겁니다. 그죠? 그래서 이게 뭡니까? 사도행전 1장 1절, 3절, 8절. 그죠? 그리스도 하나님 나라 성령 충만, 갈보리산, 감람산, 마가다락방 똑같은 내용이에요. 그죠? 어려운 게 아닙니다. 여러분이 영원한 언약을 붙잡아야 돼요. 그죠? 여러분이 그리스도 붙잡아야 뭐 받습니까? 구원받는다니까요. 그죠? 여러분이 집중해야 여러분 옛날에 모든 것을 다 진짜 그 상처 치유받을 수 있고, 그 다음에 각인 뿌리 체질된 거 바꿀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성령 충만 받았을 때 하나님이 내 문제를 치유해서 하나님께서 진짜 응답하신다니까요. 그러니까 우리가 영원한 언약을 붙잡아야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과 저는 응답을 받아야 되죠. 응답 받기 전에 여러분과 저는 영원한 응답을 먼저 여러분이 받아야 됩니다. 영원한 응답. 그죠? 그 여러분이 영원한 응답이 뭡니까? 그죠? 뭐 내가 뭐 잘 되는 겁니까? 뭐 질병 따라가는 겁니까? 뭐 교회 뭐 건축이 되어지는 겁니까? 내가 부자가 되는 겁니까? 그건 따라오는 겁니다. 그죠? 그래서 우리는 영원한 응답이 뭐냐? 이걸 바꿔야 돼요. 뭘 바꿔야 됩니까? 나의 영적 상태를 바꿔야 됩니다. 그죠? 영적 상태 바꾸는 가운데 모든 게 다 따라오게 돼 있어요. 아시겠죠? 그죠? 여러분 영적 상태 따라 응답이 온다니까요. 불신앙한다. 불신앙은 영적 상태다. 불신앙의 응답이 계속 올 겁니다. 그죠? 믿음의 영적 상태다. 믿음대로 응답이 다 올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내 영적 상태를 계속 바꿔야 돼요. 어떻게 바꿉니까? 복음으로 뭐 해야 돼요? 각인시켜야 됩니다. 그죠? 복음에 뭐가 내려야 돼요? 뿌리가 내려야 됩니다. 그럼 흔들리지 않는다니까요. 그죠? 복음을 한 번 들어서 문제 해결되는 게 아니에요. 문제 사건이 나면 다 도망가고 그래야 된다니까요. 베드로와 제자들이 그랬어요. 근데 어느 날 계속 듣다 보니까 뿌리가 탁 내린 거예요. 흔들리지 않는 뭐가 뿌리가 내린 거예요. 그죠? 반석 어떤 뿌리가 내린 거예요. 사실은 기도가 되어지는 거죠. 다시 말하면 복음이 바르게 이해된 거예요. 기도가 바르게 이해된 겁니다. 그 뿌리 내리는 거예요. 그러면서 어떻게 됩니까? 그죠? 체질이 바뀐 거예요. 그죠? 옛날에는 먹고 사는 거기에 잡힌 체질이었잖아요. 이스라엘 나라가 언제 회복될 겁니까? 이게 베드로와 제자들의 뭡니까? 체질이었다니까요. 관심이었다니까요. 근데 예수님 뭐랍니까? 이것은 너희가 알 바가 아니요. 오직 성령이 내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받고 증인될 거다. 그죠? 우리 가정 문제, 내 질병 문제, 영적 문제 언제 해결될 겁니까? 그건 네가 알 바가 아니야. 그럼 뭐 안 된다는 겁니까? 그게 아니잖아요. 뭐 바꾸라? 영적 상태 바꾸라.
네가 알 바가 아니라 그 내용 중에는 네가 그거 하지 말고 영적 상태 바꾸면 돼. 그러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증인된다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우리가 영원한 응답이 뭡니까? 내 영적 상태를 바꾸는 거예요. 그래서 영적 상태 바꾸는 가운데 내가 해결하고 싶은 그런 문제까지 해결되기 좀 축복합니다. 그죠? 세 번째 보면 우리는 방향을 맞춰야 되죠. 근데 어떤 방향을 맞춰야 되냐면 영원한 방향을 우리는 맞춰야 됩니다. 보통 방향이 누구 중심입니까? 나 중심. 보통 방향이 먹고 사는 육신 중심. 보통 방향이 세상 사람이 부러워하는 성공의 방향을 맞추고 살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무너지는 겁니다. 이게 근본이 안 바뀌는 거예요. 근본이 뭐냐? 그죠? 오직 그리스도로 각인뿌리 체질돼야 되는데 뭡니까? 나 중심, 육신 중심, 성공 중심으로 뭔가 문제를 해결하려고 그래요. 그 자꾸 다른 프로그램을 씁니다. 그죠? 그 여러분 프로그램으로는요, 이 문제 해결 안 돼요. 그 여러분이 영원한 방향을 붙잡고 가면 나도 모르게 해결 안 되는 문제는 해결되게 되어져 있습니다. 그 영원한 방향이 뭐냐? 이게 이겁니다. 세계 복음화. 그죠? 이게 영원한 방향이에요. 그 여러분 방향을 잘 맞춰야 됩니다. 신앙생활은 속도가 아니고 뭐라고요? 방향입니다. 그죠? 방향을 잘 맞춰야 돼요. 그러면 응답을 받을 수가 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과 저는 우리 영원한 방향, 내 자신의 영원한 방향을 발견해야 돼요. 자신의 영원한 방향 뭐냐? 여러분 끝까지 뭡니까? 영적 상태 바꾸는 겁니다. 오직 되어지는 거예요. 그리고 교회 방향, 그죠? 원단의 방향, 그 다음에 이번 우리 교회 원단의 방향, 이 하나님의 절대 망대를 세우라. 당진 지역 17만 영혼, 서해안 50만 영혼 살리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 교회의 이방인의 뜰, 그 다음에 기도의 뜰, 렘넌트의 뜰, 세 뜰이죠. 요걸 방향으로 맞추는 겁니다. 그게 하나님 가장 기뻐하는 교회예요. 그죠? 교회가 아무리 크더라도 하나님 원하는 방향 안 맞추면 그거는 올바른 교회가 아닙니다. 그 예수님이 그 헤롯 교회가 얼마나 컸습니까? 그죠? 그런데 그 헤롯 교회를 다 엎어버렸다니까. 이유는 뭡니까? 하나님이 원하는 방향과 안 맞은 거예요. 그죠? 그래서 우리가 방향이 맞아야 됩니다. 그리고 현장, 금방 얘기했처럼 우리 237 5천 종족 살리는 것이 이게 뭐냐면 영원한 방향이죠. 이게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신 이유입니다. 뭐로 부르신 이유요? 무리로 부르신 이유가 아니라 제자로 부르신 이유예요. 그죠? 하나님의 제자라 그러면 여러분이 영원한 언약, 영원한 응답, 영원한 방향을 맞춰서 가야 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 제자라 그러면 여러분이 우리 교회의 영원한 언약, 영원한 응답, 영원한 방향을 맞추고 이제 가시면 됩니다. 그럼 당연히 응답은 올 수밖에 없죠. 자, 두 번째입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께서 여러분과 저를 영원한 기업으로 부르셨기 때문에 당연히 뭐가 만들어집니까? 영원한 작품이 만들어져요. 그죠? 우리 알다시피 요셉을 통해서 애굽 복음화 되게 하고 쌀장사를 통해서 세계 복음화 하게 하시잖아요. 우리 다윗을 통해서 어떤 일이 벌어졌습니까? 왕이 되게 하고 성전을 짓게 하셨어요. 그죠? 그게 다 뭡니까? 하나님의 작품이었어요. 사무엘 보세요. 어릴 때부터 하나님이 부르셔갖고 그냥 훈련시키셔서 미스바 운동을 일으키잖아요. 이게 뭡니까? 다 하나님의 작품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여러분과 저에게 이 작품을 준비해놓고 여러분과 저를 지금 인도하고 계시는 거예요. 여러분이 그러면 영원한 작품이 만들어지려 그러면 뭐 해야 된다고요? 집중을 해야 됩니다. 그죠? 집중해야 뭡니까? 작품이 만들어지는 거예요. 집중은 개인마다 다 다릅니다. 그죠? 스타일마다 달라요. 나만의 집중을 하면 돼요. 그죠? 운동도 똑같고 뭐 다 다릅니다. 그래서 나만의 이 집중할 수 있는 것을 우리가 찾아야 되죠. 그런데 공통적으로 여러분이 집중해야 될 게 있죠. 하나님 자녀면 또 제자면 뭐에 집중해야 되냐? 여러분이 개인이 집중해야 돼요. 개인이 뭐에 집중해야 되냐면 다른 거 집중하면 안 됩니다. 여기에 집중해야 돼요. 오직 복음에 우리는 집중을 해야 됩니다. 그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완전히 망해버렸잖아요. 그때 붙잡아야 될 게 뭡니까? 다시 말하면 아담과 하와가 범죄했을 때 붙잡은 언약이 뭐죠? 그게 뭐냐면 여자의 후손입니다. 여자의 후손이 누굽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예요. 그리스도 붙잡지 않고 다른 거 붙잡으면 구원 못 받는다니까요. 그죠? 여자의 후손 붙잡아야 되지. 그죠? 무화과나무 잎을 갖고 치마로 엮어서 만들어 입는다 해서 구원을 받는 게 아니에요. 가죽옷을 입어야 되지. 그죠? 그래서 영원한 언약 중에 개인이 집중해야 될 언약이 뭐냐? 바로 여자의 후손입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이 또 복음을 놓쳐서 애굽에 430년 동안 노예 생활을 했잖아요. 거기서 또 노력으로 열심으로 애쓴으로 빠져나올 수 없어요. 그죠? 영적 문제 온 사람들에게 물어보세요. 노력해서 되느냐? 안 됩니다. 그죠? 뭐 최선을 다해서 되느냐? 안 됩니다. 의지도 없어요. 그래서 뭐 해야 됩니까? 문인방과 문설주에 피 발라야 됩니다. 여러분 생각 속에 피 발라야 돼요. 마음 속에 피 발라야 됩니다. 여러분 삶 속에 피 발라야 돼요. 내가 할 수 있으면 하면 됩니다. 내가 할 수 없는 문제가 왔을 때는 우리는 오직 뭡니까? 그리스도 피 발라야 됩니다. 그때요, 내 노력과 상관없이 그걸 뛰어넘는 겁니다. 그죠? 이걸 알았던 사람은 구원을 받았죠. 그리고 뭡니까? 임마누엘 축복이죠. 이게 능력 중에 최고의 능력이라 그랬죠. 요셉이 요 축복 누렸는데 어떻게 됐습니까? 모든 문제 다 해결됐습니다. 하나님 주신 우리에게 주신 최고의 능력이 뭐냐? 바로 임마누엘 축복입니다. 그죠? 요거 누리는 거예요.
이게 복음에 집중하는 겁니다. 두 번째로 여러분과 저는 교회에 집중해야 돼요. 그죠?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는 기관이 어디냐면 바로 교회입니다. 그리고 가정이에요. 그죠? 그래서 우리 교회에 집중하는데, 교회에 집중한다는 게 뭐냐? 여러분이 요거 집중하는 겁니다. 그죠? 예배 집중하는 거예요. 그 예배 집중한다는 것은 말씀 집중하는 겁니다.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서로 교제하며 떡을 떼며 기도하기 힘쓰니라. 그죠? 이게 바로 예배에 집중하는 겁니다. 그때 어떤 일이 벌어지냐? 우리 일부 말씀처럼 어떤 문제가 해결돼요? 근원적인 문제가 해결됩니다. 진짜 예배 여러분 집중해 보세요. 진짜 여러분 힘으로 안 되는 근원적인 문제가 해결된다니까요. 그리고 운명적 이 문제가 해결됩니다. 그죠? 이건 운명이야. 그죠? 도저히 바꿀 수 없는 문제를 얘기하죠. 이것도 바꿔집니다. 그리고 오랫동안 습관적으로 각인뿌리 체질된 요 문제도 치유받습니다. 그 예배 집중하는 가운데 여러분 이런 응답을 받게 좀 축복합니다. 그죠? 자, 세 번째로 여러분과 저는 이제 2024년도에는 현장에 집중해야 돼요. 그죠? 현장에 집중. 업에 집중도 해야 되지만 여러분이 모든 것을 이 한 영혼 살리는 일에 여러분이 집중을 해야 됩니다. 결국은요, 한 사람입니다. 교회도요, 결국은 한 사람 때문에 응답을 받는 거고요. 현장에도 하나님이 한 사람을 살리기 위해서 하나님이 모든 것을 준비하셨어요. 우리는 한 영혼을 살리는 데 집중해야 됩니다. 한 영혼. 여러분이 전도 대상자가 있을 겁니다. 전도 대상자를 놓고 계속 어떻게 합니까? 흑암을 꺾고 여러분이 관계를 자꾸 해보세요. 그죠? 말도 해보고 어떻게 하면 내가 이 사람에게 복음을 전할까? 예수 그리스도 흑암 꺾고 자꾸 필요한 말도 해보고 이렇게 해보세요. 그럼 어느 날 어떻게 됩니까? 돌 같은 마음이 부드러운 마음으로 바뀌어요. 그리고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하나님의 시간표가 옵니다. 어떤 시간표요? 구원받을 시간표가 딱 옵니다. 요거 우리 집중해야 돼요. 요게 하나님 가장 기뻐하는 겁니다. 하나님 가장 기뻐하는 게 다른 사람 살리는 게 먼저 중요한 게 아니라 누구부터 살아야 됩니까? 내가 먼저 살아야 돼요. 그리고 우리 교회는 좀 그런 거 잘 하시는데 교회 오셨을 때도 물론 다른 사람에 관심 갖는 것도 중요합니다. 해야 됩니다. 기본적으로. 그러나 여러분이 다 하시고 뭐에 집중해야 돼요? 그죠? 여러분 예배에 집중해야 됩니다. 그죠? 그리고 우리 현장에 우리가 뭐 돈도 벌어야 되고 여러 가지 인간관계도 해야 되지만 여러분 어떻게 하면 한 영혼 살릴까? 여기에 집중해 보세요. 그럼 하나님 모든 것을 다 더해준다고 성경에 말하고 있습니다. 요게 이제 작품이에요.
여러분이 개인적으로 영적 상태가 바뀐 걸 여러분 작품을 만들어야 됩니다. 그리고 교회에서 또 응답받는 거 작품 만들어야 되죠. 여러분 개인이 이제 이 집중하는 가운데 이게 바뀌면 이게 영적 상태가 날마다 바뀝니다. 그럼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됩니다. 영적 서밋이 되어져요. 그러니까 우리의 목표는 결국은 영적 서밋 되는 겁니다. 여러분의 작품이 뭐냐? 영적 서밋 되어지는 거예요. 그럼 믿음의 사람은 다 뭡니까? 영적 서밋 된 거예요. 요셉이 응답받는 작품이 뭡니까? 뭐 쌀 장사인 겁니까? 아니에요. 뭡니까? 영적 서밋입니다. 다윗이 성전 짓고 골리앗 무너뜨리고 그겁니까? 아니에요. 뭡니까? 영적 서밋입니다. 그죠? 그리고 뭡니까? 이거는 뭐죠? 기능 서밋입니다. 하나님이 기능도 주셔요. 그죠? 하나님이 현장에서 기능으로 잘 먹고 잘 살게 하는 것도 맞지만은 교회에 먼저 기능이 하나님이 이게 발견되게 만듭니다. 그죠? 그리고 교회에 뭐가 되냐면 일꾼이 되어지는 거예요. 그걸 갖고 어떻게 되냐? 현장에 쓰임 받는 겁니다. 그래서 사실은 현장에서 안 된다. 교회에서도 안 될 겁니다. 교회에서 되면 어떻게 됩니까? 현장에서 될 겁니다. 그죠? 그 기능 서밋 응답을 받는 거예요. 다윗이 양우리 치면서 돌 던지면서 사자 곰을 진짜 때려 죽였는데 밖에 나가니까 돼야 안 돼요? 되잖아요. 그죠? 곰 사자 때려 죽였는데 그 빠른 곰 사자 때려 죽였는데 골리앗 가만 서 있는 골리앗 문제도 아니죠. 이런 일이 벌어집니다. 그리고 현장에 여러분 진짜 집중하면 하나님 어떤 응답 주냐면 문화 서밋의 응답을 줍니다. 왜냐? 흑암성이 무너지니까. 그러니까 여러분 개인의 흑암이 무너져야 일이 사실 되는 거예요. 그 현장 속에 사실은 여러분 만나는 사람에게 역사하는 흑암성이 무너져야 사실은 경제 응답도 오고 건강 응답도 오고 결국은 문화도 정복되어지는 겁니다. 그러면 현장 속에 우리 후대들도 살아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이런 작품을 여러분에게 주시길 원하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 교회 성도님들은 진짜 개인 집중하는 가운데 영적 서밋 되기를 좀 축복합니다. 그죠? 세상에 따라올 수 없는 1% 안에 들어가는 기능 서밋 응답 받으시기 바랍니다. 그죠? 그 몇 퍼센트 안에 들어가는 게 중요하잖아요. 1%. 그죠? 아까 제가 서론의 일부에 말씀드렸는데 우리 뭐 모태 때 예수 믿는 사람도 있고 그게 복 받았다 생각하죠. 그죠? 모태 때 어릴 때부터 막 3, 4대 신앙생활 하는 가정에 태어났다 복 받은 생각하죠. 아닙니다. 그죠? 그것도 복이지만은 사실은 우리 김성희 집사님 이런 분이 복 받은 분이에요. 그죠? 70세 넘어서 예수 믿는 확률이 한 2, 3%밖에 안 됩니다. 2, 3%밖에 안 돼요. 한 60세 이상 한 4% 나누면 한 70대 되어서 예수 믿는다 1, 2%입니다. 그죠? 그 유일한 응답 받은 거예요. 그죠? 그 여러분이 기능 응답을 먼저 교회에서 받으시고요. 현장에서 진짜 다른 사람이 따라올 수밖에 없는 그런 문화 서밋 응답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한 이런 응답을 이번 연도에 주실 겁니다. 그럼 세 번째로 우리는 영원한 유산, 하나님 여러분과 저에게 선물로 주셨죠. 이걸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제는 도전해야 됩니다. 영원한 유산에 도전해야 됩니다. 그럼 먼저 유산을 전달하려고 그러면 받은 유산이 있다 그랬죠. 여러분 이것도 또 육신적으로 여러분 생각하면 안 됩니다. 그죠? 뭐 로또 당첨되고 내가 몇억 뭐 응답받고 그게 아니라 진짜 영적인 유산이 있죠. 그게 뭐냐? 예수 영접하면 여러분 마음속에 뭐가 임합니까? 하나님 나라가 임합니다. 이것처럼 복받은 게 없어요. 아까도 제가 얘기했잖아요. 진짜 중학교 3학년 친구에게 제가 영접했거든요. 야, 세상에서 알 수 없는 평안, 세상에서 알 수 없는 행복, 세상에서 알 수 없는 뭔가 기쁨, 만족, 이게 오더라니까요. 이게 마음속에 확 오는 거예요. 그 전까지 없었다니까요. 근데 이게 다 오는 거예요. 야, 내가 진짜 만날 것을 만났구나 할 정도로 이게 내 마음속에 참된 평안이 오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가 여기 있다 저기 있다는 것이 아니라 네 마음속에 임하였느니라. 그죠? 천국이 여기 있다 저기 있다는 게 아니라 네 마음속에 임하였느니라. 내 마음속에 하나님 나라가 임한 거예요. 그죠? 그러면 이 내 마음속에 하나님 나라가 임했으면 내가 행복하고 감사하면 이걸 전달할 수밖에 없겠죠. 그죠? 그 제가 설교 때마다 이 얘기하잖아요. 그죠? 매년마다 이 설교 때 빠지지 않습니다. 내가 예수 믿은 그 그리스도 만난 그 얘기를 계속 하잖아요. 왜 그러냐? 내가 받았거든요. 그죠? 하나님 나라 이걸 선물로 받았거든요. 그리고 저는요, 눈에 보이지 않는 이걸 놓고 쫓아갑니다. 부르신 상급을 위해서. 반드시 성경에는 천국 가면 상급이 있다 그랬거든요. 전도자에게 전도자를 도와주면 전도자의 상을, 의인을 도와주면 의인의 상을 준다 그랬거든요. 그죠? 저는 이게 있다고 진짜 믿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 땅의 상급을 안 받아도 천국 상급을 받으려고 지금 쫓아가고 있거든요. 이게 영원한 받은 유산이죠. 그리고 여러분과 저는 천국 뭘 받았습니까? 시민권을 받았어요. 그죠? 이 시민권 어마어마합니다. 그죠? 우리 미국 시민권만 받아도요. 그죠? 문제 터진다. 다 도와줍니다. 또 함부로 죽이지도 못해요. 그죠? 우리가 그런데 천국 시민권을 받았다. 어마어마한 축복을 받은 거죠. 그죠? 우리 바울이 로마 시민권이 있는데 그거 속이고 전도했잖아요. 그 이 사람들이 로마 시민권 가진 줄 모르고 막 두드려 패고 그랬잖아요. 그 나중에 자기 로마 시민권을 가졌다 얘기하니까 막 벌벌 떨잖아요. 진작 얘기하지 왜 얘기 안 했냐 할 정도 벌벌 떱니다. 그죠? 시민권 가져서 함부로 하면 큰일 나거든요. 그죠?
여러분 가지고 받은 유산, 이거에 여러분이 날마다 뭐 해야 됩니까? 감사해야 돼요. 그리고 이 받은 유산을 이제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유산을 우리는 사용을 해야 되죠. 사용할 유산, 사용을 해야 됩니다. 여러분이 날마다 뭐 사용해야 되냐? 문제 사건 속에 여러분이 신분을 날마다 누려야 됩니다. 나는 누구 자녀다? 하나님의 자녀다. 여러분 이것만 여러분 고백해도요, 여러분 진짜 다이돌핀이 나올 겁니다. 엔돌핀의 7000배, 그죠? 호르몬 다이돌핀. 우리 청소년들은 이거 진짜 여러분이 그 다이돌핀 응답 받았다, 뭐 사춘기 이런 거 없을 겁니다. <laughs> 그리고 우리 그 연세 좀 드시면 갱년기 오잖아요. 이런 것도 이겨낼 겁니다. 그죠? 그 서양 사람들 갱년기 올 때 어떡합니까? 좋은 음식 먹고 여행 가고 좋은 말 듣고 이러면 그거 이긴다 하잖아요. 그죠? 물론 돈 있는 사람이 잘 이겨내겠지만은, 그죠? 뭐 돈 없으면 맛있는 거 먹을 수 있습니까? 돈 없으면 멀리 뭐 여행 갈 수 있습니까? 그죠? 가정이 너무 힘든데 좋은 말 들을 수 있겠습니까? 그거 안 되는 거죠. 근데 우리는 그거 없을지라도 여러분이 신분만 누려도 뭡니까? 그거 이겨낼 수 있어요. 그죠? 그래서 여러분이 신분을 날마다 누려야 됩니다. 그리고 뭘 사용해야 돼요? 권세를 사용해야 됩니다. 누구 이름으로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오늘 보니까 더러운 귀신이 떠나가고 열병이 치유되고, 그죠? 각종 질병이 치유되는 이름이 누구냐? 바로 예수 그리스도 이름입니다. 그죠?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걸 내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일어나 걸어라. 그죠? 일어나 버렸잖아요. 우리가 육신적으로 일어나는 것도 중요하지만 여러분이 무너졌던 모든 것들이 진짜 일어나는 응답이 있기를 좀 축복합니다. 무너졌던 생각, 무너졌던 마음, 무너졌던 삶, 이게 일어나야 돼요. 그죠? 이게 일어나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계속 예수 권세를 사용해야 돼요. 내 생각 가운데, 내 마음 가운데, 그죠? 내 삶 가운데 무너지게 하는 모든 흑암 세력은 이 시간에 명하노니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지신 그리스도 이름으로 결박받고 떠나갈지어다. 계속 이름 기도하는 겁니다. 권세를 사용해야 돼요. 사용할 유산. 그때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진짜 기적이 일어납니다. 사람 보기에 기적이 일어납니다. 그죠? 하나님 앞에 기적은 기적도 아니죠. 그게 불신자가 보기에 기적이 일어나는 거예요. 여기 도전해야 됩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 유산을 이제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전달할 유산. 우리는 이 유산을 전달해야 됩니다. 그죠? 우리가 어떻게 뭘 전달해야 됩니까? 그리스도의 필연성, 그리스도의 당연성, 그리스도의 절대성을 전달하는 거죠. 그죠? 근데 누구에게 전달해야 됩니까? 그죠?
여러분이 그리스도의 필요성이 먼저 우리 개인에게 여러분이 먼저 전달돼야 됩니다. 우리 개인이 먼저 살아나야 돼. 개인이 개인에게 그리스도가 진짜 필요해야 됩니다. 그죠? 이게 누구에게 전달돼야 되냐? 내 영혼에 먼저 전달돼야 돼요. 내가 살아야 어떻게 됩니까? 다른 사람도 살아나죠. 그리고 여러분이 우리 만남, 여기에 우리는 그리스도를 전달해야 됩니다. 그죠? 이거 아니면 그 사람 절대 구원받을 수 없으니까요. 그리고 우리는 이 유산을 누구에게요? 후대에게 전달해야 됩니다. 이것이 뭐냐면 하나님이 여러분과 저를 제자로 부르신 이유입니다. 여러분이 제자로 부르셨다는 걸 알고, 여러분 소중한 존재라는 걸 알고 계속 영적 상태 바꾸는 가운데 영원한 작품이 만들어지고 이걸 전달할 수밖에 없는 유산이 여러분이 생겨지기 좀 축복합니다. 내가 있어야 다른 사람이 전달해야 될 거 아닙니까? 그 응답받는 여러분과 제가 되게 좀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영원히 망할 수밖에 없는 그런 영적 상태에서 하나님이 우리를 하나님 자녀로, 또 우리 중직자로, 전도자로, 또 제자로 부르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망할 수 없는 영원한 기업으로 우리를 부르셨는데 영적 상태 바꾸는 가운데 영원한 작품이 만들어지게 하시고 특별히 영적으로 차고 넘치게 하셔서 이 영적인 유산을 많은 사람에게 전달하는 전도자로 귀하게 쓰임받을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권세 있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